우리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, 이 찬양 좀 같이 하시면서 오늘 좀 시작했으면 좋겠는데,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사람의 가장 중심에는 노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예배라고 하는 이 행위가 아무것도 아닌 행위 같아도 우리의 영이 지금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만한지 아닌지를 어떤 노래가 내 영이 어떻게 반응하느냐를 보면, 아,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반응하겠다 못하겠다 딱 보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어떤 때는 그 흘러가는 노래 중에 딱 걸리는 노래가 딱 걸리는 시점이 있고, 어떤 때는 5곡 6곡이 지나가도 내 마음에 하나도 감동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거는 예배팀의 문제도 아니고요. 우리의 영이 지금 추구하는 바가 뭔가 다르다 하는 거예요. 다르다. 그래서 여러분 한 주 동안 사실 때 그 노래를 찾으셔야 됩니다. 땡벌 땡벌, 그죠? 세상이 부르는 그 노래가 갑자기 막 땡긴다. 그러면 여러분의 영적인 갈망이 어디에 있느냐가 유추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 것들. 왜냐하면 영의 가장 중심에는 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요 노래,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? 우리의 가장 중심에 음악이 있다고요. 음악이. 하나님을 향한 노래가 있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우리가 한번 그런 노래들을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찾자고요. 그죠? 할렐루야. 그래서 여러분들의 이 영혼이 계속해서 갈망하는 그 하나님을요 만나시길 축복하고, 특별히 여러분 이 12월 동지 이렇게 표현하는 어둠이 가장 긴 시점 아니겠습니까? 지금 여러분 인생에도 어둠이 가장 깊은 시점 아니겠어요? 여러분 교회를 바라봐도 나라를 바라봐도 열방을 바라봐도 어둠이 가장 깊은 시점 아니겠습니까? 그때에 여러분 이 노래가 없으면, 여러분의 영을 지탱할 만한 노래가 없으면 여러분 다 자빠집니다. 다 자빠져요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밤에 함께 예배하며 기도할 때에 내 영혼의 노래가 찾아지는 은혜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럼 왜 이 찬양하냐? 지금 제 영혼의 노래입니다. 제가 찾은 제 영혼의 노래다. 빛이신 주님을 함께 좀 노래했으면 좋겠습니다. 야, 내 인생 어둠인데 주님밖에 빛이 없구나. 내 인생 정말 소망 없는데 주님만이 나의 소망이시구나. 그 주님은 온 열방의 왕이시고 온 열방의 주인 되신다. 이 고백입니다. 우리 한번 일본 찬양입니다. 이 찬양 같이 하시면서 함께 예배하며 경배했으면 좋겠습니다. 큐.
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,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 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.
그는 구원의 주.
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 공의와 세상을 다스리시네. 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.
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. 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.
예수 우리들의 밝은 빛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주
의의 길을 따라가는
의의 길을 따라가는 주의 자녀들에게 항상 밝은 빛을 비추시네.
그는 구원의 주이십니다.
그는 구원의 주 하나님
공의로 세상 다스리시네.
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네.
주를 경외하는
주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주님의 영광.
하늘에서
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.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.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그 이름 경배합니다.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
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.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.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님 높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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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광과 찬양 받으실 주 경배하십시다. 경배합니다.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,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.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시다. 하늘에서 하늘에서 찬란하게 찬란하게 빛나는 주의 영광 이 땅에 오셨네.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시네. 영원히 빛나는 나의 예수 높이 높이 영광과 찬양 받으실 주 이름 경배합니다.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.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. 슬픔을 거두고, 슬픔을 거두고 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. 우리 한 번 더 슬픔 거두고, 슬픔을 거두고
내게 자유 주시네. 기쁨의 노래를 영원한 나의 빛 예수께.
우리 한번 한 가지 한번 기도하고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. 한번 기도하실 때 어둠을 밝히고 새 생명 주신다. 슬픔을 거두고 자유 주신다. 여러분 이거 누리고 있습니까? 아멘. 여러분 이 복음 누리고 있나요? 아멘이시죠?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과 같은 시간들입니다. 여러분, 단 하루를 살아도 그 은혜 누리고 사는 것입니다. 이 시간 한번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, 나 숨쉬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세상이 어둠이고 하나님 내 삶의 주변이 어둠이고 슬픔이고 억압이고 하나님 주변이 어떠한들 내 속에 빛이 있는데 하나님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? 주여, 단 하루를 살아도 빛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. 주여, 오늘 이 밤에 말씀의 빛으로 나를 조명하여 주시고 주님 성령이 조명하여 주시사 내 속에 모든 어둠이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시고 사단이 뿌려놓은 모든 거짓의 씨앗이 드러나게 하시고 나타나게 하셔서 분별되게 하시고 내 안에 모든 거짓, 교만, 게으름, 나태함 그 모든 것이 빛으로 드러나고 하나님 단 하루를 살아도 기쁨 안에서 평강 안에서 주님 주시는 그 놀라운 소망 안에서 사는 복음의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주여, 오늘 이 밤에 빛이 나를 자유케 할 것입니다. 주여, 오늘 이 밤에 성령이 나를 자유케 할 것입니다. 주여, 빛 가운데로 내가 전진합니다. 빛 가운데로 나아갑니다. 생명의 빛으로 나아갑니다. 내 삶이 빛으로 나아갑니다. 주여, 오늘 이 밤입니다. 주여, 오늘 이 밤입니다. 역사옵소서 하고 우리 한번 그렇게 빛의 고백, 빛으로의 선포, 빛으로의 전진, 우리 주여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